최근 뉴욕 시장에서 구글의 자체 에이아이칩 티피유를 기반으로 한 제미나이 삼 점 영이 호평을 받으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구글은 제미나이 삼 점 영의 학습과 추론 작업을 엔비디아 지피유가 아닌 자사 티피유만으로 수정했다고 밝혔고, 이 소식에 알파벳 주가는 상승폭을 키웠습니다. 반면 기존 에이아이칩 시장을 장악했던 엔비디아 주가는 약세로 돌아서며 시장의 흐름이 바뀌는 조짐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글로벌 흐름은 삼성전자에게 기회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국내 증권가는 에이아이 생태계의 다변화가 본격화되면 삼성전자가 메모리 공급망 다변화의 핵심 축이 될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실제로 북미 빅테크 기업들은 지피유 중심 구조에서 통합형 에이아이칩과 대체 아키텍처를 동시에 확장하려는 전략을 강화하고 있으며, 이 과정에서 고대역폭 메모리 수요가 지속적으로 확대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케이비증권도 이날 보고서를 통해 삼성전자의 목표 주가를 십육만 원으로 유지하며 강한 실적 기대를 이어갔습니다. 김동원 연구원은 삼성전자가 구글과 메타, 브로드컴 등 주요 빅테크 기업들로부터 메모리 공급 다변화 전략에 직접적인 수혜를 받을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특히 엔비디아 지피유 쏠림 현상에서 비롯된 과도한 투자 부담이 점차 완화되면서 에이아이 시장은 다극체제로 이동할 가능성이 커졌고, 이 변화의 중심에서 삼성전자가 핵심 공급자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했습니다.